자, 연사는 계속 우리가 중봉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꼭 정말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. 우리 서예는 중봉이 안 되면은 글씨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뭐 막 이래 한다고 이거는 그냥 종류의 먹칠 뿐이지 중봉이 아닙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피아노 건반도 하나하나 음악을 할 때는 악보를 보면서 그대로 칩니다. 그래서 곡조의 곡률에 맞아야 되고 악보에 맞게끔 치는 것이 우리가 음악이라고 합니다. 그냥 마음대로 피아노 건반 아무데나 두드린다고 해서 음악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. 서예도 마찬가지입니다. 알맞은 필법, 그에 맞는 필법으로 운필했을 때 이건 서예라 할 수 있지 그냥 막 쓴다고 해서 서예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왕희지 글씨를 집자한 집자성교서, 오늘은 구십네 번째 시간으로 바소, 붙일부, 사람자, 높을고, 법칙, 자글미, 만물물, 아니불, 여기까지 여덟 자를 공부합니다. 행서는 천천히 쓰는 것이 관건입니다. 그럼 한자 한자 쓰면서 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왕희지 글을 집자한 집자성교서 구십네 번째 시간입니다. 행서는 연사가 굉장히 좀 계속 이어가는 것. 이어가되 시작과 끝은 반드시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여기도 시작이죠. 이 끝에도 천천히. 이런 부분도 와서 그냥 가는 이어서 완전히 방향전환해서 다 맥을 이어가고. 자, 이런 부분도 와서 다시 시작하고 다시 여기서도 시작해서 마무리합니다. 그래서 어느 글씨든지 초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시작하는 기필과 수필이 정말 중요합니다. 물론 행필도 중요하지만 기필과 수필은 정말 천천히 해서 어, 그 획을 완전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.
이런 분도 순간적으로 방향전환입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겠죠. 그래서 이런 점획도 마찬가지, 이런 것도 와서 완전히 붓을 딱 세워서 다음 어디로 갈까 보고 운필합니다. 자, 연산은 계속 있죠. 우리가 중봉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꼭 정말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. 우리 서예는 중봉이 안 되면은 글씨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뭐 막 이래 한다고, 이거는 그냥 종류의 먹칠 뿐이지 중봉이 아닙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피아노 건반도 하나하나 음악을 할 때는 악보를 보면서 그대로 칩니다. 그래서 곡조의 곡률에 맞아야 되고 악보에 맞게끔 치는 것이 우리가 음악이라고 합니다. 그냥 마음대로 피아노 건반 아무데나 두드린다고 해서 음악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. 서예도 마찬가지입니다. 알맞은 필법, 그에 맞는 필법으로 운필했을 때 이건 서예라 할 수 있지, 그냥 막 쓴다고 해서 서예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요런 부분도 더 바로 방향전환하고 여기서 바로 방향전환, 여기 다시 방향전환. 그래서 돈, 재, 돈, 재 이런 필법으로 운필해 줘야 됩니다. 자, 우리 중봉의 반대, 중봉의 반대는 뭡니까?
편봉이라 하잖아요. 그리고 우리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편봉을 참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이 중봉이 글씨, 중봉이 안 되면은 우리 서예가 안 됩니다. 그래서 늘 쓰실 때마다 아, 중봉이 뭐지 하고 이 question mark 주면서 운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방향이 조금 다르죠. 자, 이런 것도 와서 여기서 다시 방향 전환하고 여기서 다시 방향 전환. 여기서도 방향 전환 한번 합니다. 그리고 그대로 이어갑니다. 자, 요거 와서 여기 왼쪽 가는 게 참, 실제 왼쪽은 참 어렵습니다. 요거 방향 전환 다 해줘야 됩니다. 와서 여기도 물론 방향 전환하고 와서 여기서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해서 중봉으로 수필해 줘야 됩니다. 방향 전환. 여기서 다시 방향 전환. 재필로 와서 그대로 이어가고 이 부분도 여기 와서 완전히 방향 전환해서 중봉으로 다음 수필 부분을 이어갑니다. 구십사 번째였습니다.